조정석 씨가 바지를 내리는 장면이 신민아 씨의 아이디어다. 맞습니까?
제 아이디어라기보다 그 장면을 좀 이렇게 좀 더 뭔가 원래는 그런 에피소드는 아니었고 두 사람의 행복한 신혼생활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장면이었는데 뭘 할까 이렇게 얘기하다가 신혼은 뭘 하지?
음.
신혼이면 하다가 그냥, 그냥 눈 마주치면 그냥 바지를 벗는 <laughs> 그런 아이디어가 생각이 나서 그래서 계속 똑같은
아, 예, 맞아요, 맞아요. 맞다, 맞다, 맞다.
어.
예.
장면만 계속하면 어떨까 막 이런 얘기를 서로
음.
맞아요, 맞아요.
하다가
어.
예.
오빠가 과감하게
예.
어.
저 남자 팬티를 이렇게 많이 하루에 많이 보는
그 장면 찍는데 감독님, 예, 계시지만 그 장면 찍는데 어, 그 팬티를 몇 번을 갈아입었어요.
어.
계속 계속.
다양한 모습을 선보이려고.
예, 다양한 팬티를.
예.
오빠가 한 커트 끝날 때마다 저 팬티 좀 하라고.
예.